와.
지금 서울에서 더우면 포항에서 무조건 더운 거잖아.
더덥지 더덥지.
아, 씨, 큰일 났다.
비 온다니까 기다려보자고요.
아니, 대표님이 추울 수도.
네가 오늘 너무 내일 모레 공연하는데 오늘 왔어? 오늘 가?
언니, 언니가 김밥을 싸줘. 어머, 언니 사 인 세트로 진짜 알차게.
눈싸움 하는 거야?
겠어요? 겠냐고요. 아, 너무 반짝이긴 한다. 원래 꺼...
이게 좋은 게 이렇게 잘 수가 있잖아.
오빠 학교 다닐 때 공부 잘 안 했죠?
아, 아예 안 했어.
공부 안 하던 애 책, 책상 보면 누울 생각부터 안 나고. 누울 생각. 와, 한강이다.
어?
아, 진짜 맛있다.
너무 시끄럽다. 근데
참나물 향이 이렇게 좋은 거예요?
참나물의 유자.
그죠? 유자.
음. 네, 못할 것 같아.
극장에 도착을 했고요. 근데 오빠는 마이크 테스트까지 하는데 우린 그냥 여기 이렇게 있어도 되는 거야? 안 쳐도 옷도 아니고.
기분이 안 좋아 보여가지고.
기분을 좋게 하셔야 하는 거 아닌지.
아니,
확실히 기분 좋아 보이세요?
지금 확실히 사람 완전히 달라지니까 파운데이션 바른 건데요.
어, 확실히 하니까 그게 진짜 아, 시세이도가 좋구나.
우리 선생님 거는 아니고요.
윰돈 윰산.
어.
갈까?
죽여버릴 거야 진짜. 사람 좋아 보이냐?
이거 다 사람 좋아 보이긴 해요. 근데 이거 <laughs> 중이에요, 진짜.
어, 안녕.
녹화 중이고요.
아, 나는 어, 어?
오빠 진짜 맨날 저렇게 욕만 하고 얘들 뒤에 아무도 없고요.
무슨 소리야? 어, 얘들아 이거 먹어. 어. 개빡치네 진짜.
이게 뭐야? 제가 산적이에요?
이게 산적이 맞았네. 산적이냐?
아니, 내가 산적인가 본데? 다들 핑크인데 나 거라니까요?
들고 오, 올
환복 완료.
기회가 짧은데.
내가 산적을 만난 게 아니라 내가 산적이었다는.
머리 딱 이렇게.
야, 절대 가발은 안 돼.
개콘 가발 가발.
가발은 안. <laughs> 이제 마이크를 차러 가야 되나요?
안.
수연 언니 여기. 네, 옥경민입니다. 막내예요.
요거.
아무튼 뭐 리허설할 준비 완료.
진짜
개복치 대창을 구워도
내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일은 고기 먹으려.
모이다 보면 정도면 될까요? 네, 근데 이거 아, 네, 근데 여기가 여기
쉬운 일이 없어. 문제가 생겨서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룰룰루.
친칠라 있어. 친칠라? 이재명을 친? <laughs> 죄송.
너무 귀여운 별명인데.
야, 그 채널도 알려줘.
비밀. 짬뽕 먹다가 식초를 좀 넣으면 맛있어. 지대 힘듦.
과오버섯 지대. 지대라는 말 진짜 지대라는 말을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진짜 지대 힘듦. 지대 짜증.
정겹.
저희 이제 마쳤고요. 숙소 갈 겁니다.
그리고 저기가 영일대라고 정자야. 바다 위에 있는 정자.
어머, 너무
그리고 저기 위에 문어같이 문어괴물 같은 게 스카이 워커라고.
<laughs> 오빠 갈매기 하나 잡아와. 조개구이 먹을 때 곁들이자. 아, 저럴 때 뒤에 가서 밀어야 되는데.
가보자. 어디 어디로 가?
일로 와봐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이고 힘들어. 어, 낭만 미쳤다면서.
빨리 퇴근해, 빨리 퇴근해. 이거 아니야? 야, 빨리 터뜨리고 퇴근해.
아니, 술잔을 찍어야죠, 오빠. 술잔 찍으시라고요. 오빠 보이지도 않는데 예쁘다 그러잖아요.
어, 그냥 예쁘다. 네, 지금 형님이 나이가 어떻게 돼요?
몇 살 차이야? 네 살 차이야?
우. 아, 나는 그걸 안 해가지고.
우리 출연한 것도.
자, 자.
자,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굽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네.
태블릿 한번 찍어보시면.
네.
네. 어우, 너무 아름답다, 진짜.
아, 그래.
응.
사랑해 울까.
아, 희수가 잘해서 그런가 지금?
아무래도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운전자도 하나 주고.
그럼.
아싸! 오빠가 사주고요.
일삼오사? 네, 일삼오사 육이이요.
랄랄랄랄랄랄.
됐어. 시작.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얼굴이 사 번데? 울었나? 아, 아침보단 낫네. 진짜 아침엔 얼굴 사고였어, 사고. 오 킬로미터를 뛰었는데도 아직 집에 도착을 못했어요. 왜냐면 제가 되는 대로 뛰었기 때문이죠. 여기 제가 진짜 먹고 싶 홍천뚝배기가 있는 거예요. 사실 진짜 그거 먹으러 김천 갈까 했거든요. 오늘 아침에 회사 돈으로 먹기로 했지.
알았어.
아, 혹시 실례지만 뭘 보세요? <laughs>
진짜 실례네.
잠깐만, 나도 그 맛인지 먹어봐야겠다.
맛있어.
리액션도 하나?
음.
어, 하나도 참았다 지금. 어, 편하게 편하게.
<laughs> 아, 좀 편하고요. 응. 약간 실망했어, 홍천뚝배기. 아, 끼지 말라고! 전 아메리카노 그란데요. 빠지라고! 출근 완. 처럼. 안녕하십니까. 보다 이게 나을 수도 있어. 지우개가.
설마 날 따라오는 거야?
계속 계속 delay가 되고 뚜피 되고 설보는 털보가 되고 구 번 시작하고 있고, 근데 사실 여기까지 오면 저는 또 한 십오 분 쉬거든요. 미안해 털보유미, 난 잠깐 쉴게. 근데 십이 번 가면 이제 사건이니까 십이, 십삼, 십사 이렇게 우르르르르 깡깡깡 하면 끝.